저희가 이번 추석 특집 방송을 위해 오랜만에 이분 다시 모셨습니다.
네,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집현전 유명희입니다.
네, 명희 씨 반가워요. 저희가 몇 달 만에 뵙죠?
한 3개월 만인 것 같은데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지난번에 집현전에서 우리 직원들에게 추천 도서를 총 10권을 소개해 주셨거든요. 그 책들 어때요? 대여 좀 되고 있나요?
네, 한번 방송이 되고 나면은 많은 분들이 찾아서 보시더라고요.
정말 다행이네요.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방송에서 책을 소개해드린 보람이 있네요.
네, 저도 안 그래도 빌리러 갈라 그랬는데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아직 참고 있습니다.
<laughs> 오늘도 명희 씨 나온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.
<laughs>
좋은 책을 또 한번 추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셨는데요. 연휴가 짧긴 하지만 추석 연휴에는 좋은 책 한 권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번에 추천해 주시면 저도 꼭 읽겠습니다.
네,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면은 바로 10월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2012년도 얼마 안 남아서 잠깐 그 연휴 동안 좋은 책을 읽으면서 준비하시는 마음으로 두 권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
네.
먼저 첫 번째 책은 게리 해멀의 지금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인데요. 이 책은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경영 전략가로 평가받는 게리 해멀의 신작입니다. 조직의 생존과 지속적 성장을 위해 지금 당장 논의하고 점검해야 할 쟁점을 5가지로 나누어 살펴보면서 기업의 미래 청사진을 명쾌하면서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.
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민구 씨 책 읽어보신다던데 어떻게 좀 읽어보시겠어요?
그럼요. 저도 지금 중요한 게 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책은 어떤 책?
<laughs>
<laughs> 그럼 다음 책은 어떤 책인가요?
네, 다음 책은 조금 가볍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깊이로 이끄는 슬로 리딩의 힘에 대한 천천히 깊게 읽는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.
천천히 깊게 읽는다.
음,
어떤 내용인가요?
네, 이 책의 원제는 기적의 교실인데요. 소설 은수저 한 권을 3년 동안 깊게 읽는 수업으로 도쿄대 합격자를 가장 많이 배출한 하시모토 다케시 선생님의 교수법과 독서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교육 전문가들이 쉽게 해설하고 있어서 속독으로는 결코 익힐 수 없는 하시모토 선생님의 미독의 비법을 직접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정말 제목만 들어도 뭔가 큰 의미 있는 내용을 전할 것 같은데요. 설명을 들으니까 정말 꼭 한번 읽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저는 이 책 제목 듣고 와, 이 책은 읽다 보면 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<laughs> 걱정이 약간 되더라고요.
여기서 차이가 나죠?
네.
<laughs> 네, 명희 씨 오랜만에 만나 뵈어서 반가웠고요. 이제 자주 출연하셔서 좋은 책 많이 많이 소개 좀 해주세요. 그럼 명희 씨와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